다음 소식입니다. 모두의 관심을 받고 있는 킹스맨 투의 국내 시사회 티켓이 중고거래 사이트에서 오십만 원에 거래되어.
나는 시사회 보려고 회사 연차까지 쓰고 지방에서 올라왔다고. 나는 결혼기념일 제끼고 왔는데. 그런데 이 상황을 예상이나 했겠어요?
무대 인사 취소합니다.
왜 배우들은 안 나오는 거죠?
배우들 컨디션이 안 좋아서, 스케줄이 빠듯해서, 생중계 문제로.
부산 생중계가 안 된다고 했는데 전체 행사가 취소된 줄 알고.
내 시간, 내 돈은 어떻게 보상할 건데 그 와중에 배우 팔아서 변명하냐. 세 번, 네 번 확인해야 하는 거 아니냐? 일을 이따위로 하냐?